안녕하세요.
어디에 계신 누구시죠?
대전의 대신당 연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2022년 임인년 소띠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소띠들 좋죠. 이제 밭을 갈아야죠. 뭔가 뒤바뀌는 현상이 일어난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돼요. 소띠들은 이렇게 체인지, 사람도 바뀌고 집도 이동수가 있고 그리고 뭐 차도 바꿀 수도 있고
맨 처음에 이동 말씀해 주셨는데 그 이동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어떤 좀 이동수가 좀 많이 들어오는지.
집은 이동을 많이 못 하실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부동산 경기 때문에 다들 힘드실 것 같고, 왜냐면 지금은 경기는 이렇지만 아마 어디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던가 좀 더 나은 쪽으로 갈 수 있는 희망적인 좋은 직장으로 데려가는 그런 초이스가 들어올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말씀해 주신 게 사람인데 이동을 통해서 귀인이 생긴다는 건지 아니면 어떻게 해서 이제 사람이 바뀐다는 건지가 좀 궁금해요.
그동안 나를 속썩였던, 작년까지 속썩였던 사람이 나가고 좀 더 내게 편하게 대해줄 수 있는 사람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게 이제 가족이 될 수도 있고요. 사업을 하시거나 이렇게 직원을 부리시는 분들은 직원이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바뀌는 운이 들어오는 거죠. 네, 연인 관계에서도 남자친구가 속 많이 썩였는데 그만 나가고 <laughs> 새로운 사람이
그러면 이제 소띠에 여러 나이가 있을 텐데 어떤 나이가 좀 좋은지.
올해 소띠들이 굉장히 좋아요. 네, 26, 38, 50살로 보시면 되거든요. 올해는 소띠가 날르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띠분들은 이제 밭을 가르셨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그게 이제 성취되는 해인가요?
네. 그동안 고생했던 거를 밭을 갈아서 우리가 새로운 걸 예를 들어서 농작물을 심었는데 새로운 거를 다시 심으면 더 좋은 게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직장을 다녔는데 나 지금부터 자영업을 한번 해봐야겠어 라고 하신다면 도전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26, 38, 50살 뽑아주셨는데 이분들이 전체적으로 어떤 운들이 좀 들어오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이분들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모든 게 바뀌어서 창업을 하셔도 좋고, 말하자면 우리가 뱀이 돌을 닦아서 <laughs> 용이 되잖아요. 그것처럼 날른다고 보시면 돼요. 하늘로 승천하는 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뭘 해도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될 때는 뭘 해도 돼요. 네, 그 운을 잘 쓰셔야 되는데 여러 개를 주지 않거든요. 여러 개를 주지 않아요. 뭐 복권을 샀으면 복권으로만 가든지, 주식을 샀으면 주식으로만 가든지, 땅을 샀으면 땅에다만 내 운을 한 가지에 올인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면 10개 중에 하나 걸리는 게 아니라 한 개가 10개를 대신해 주는 거죠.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잖아요, 사실. 어떤 걸 선택해야지 어떤 운이 들어오는지.
아, 그건 나하고 <laughs> 상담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또 사람마다 문서가 잘 맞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은 내가 금을 사야지 이게 돈이 되는 분이 있거든요.
그쵸?
또 어떤 분은 나무를 사야지 내가 돈이 되는 분이 있어요. 그거는 개개인마다 달라서 딱 이거는 띠별로는 조금 말씀드리기가 애매해요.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좀 알고 싶다면 대전에 대신당 선생님을 찾아오시면 되겠네요.
<laughs> 네, 저랑 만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